기가 막힌 라이브.
기가 막히는 라이브 시작했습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아주 그냥. 네, 죄송합니다.
막혀 막혀 싹 다 막혀.
비염 있으신 분들 죄송합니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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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안녕
점심은 1인 하셨는지?
아침 드셨나요? 저녁 드셨나요?
아니요, 지금 오후 3시.
각자 시차 다르실 수 있어요.
오, 이 남자 굉장히 따뜻해.
맞습니다.
이 남자 갖고 싶다.
형 F?
F인 것 같아요.
예.
육회 먹었.
가끔네.
육회 먹었.
저는 그래서 오늘 영재 닉네임 추천 받아보려 해요.
Let's go.
깨끗한 자두.
내 이름은 자두. 영양소년 소년 자두. 더 크게 왜? 죄송해요.
얼마 전에 위버스로 추천받은 이름이 있어가지고 식초 닭탕. 이제 초계국수를 어떻게 보면 또 다르게 표현하는 사과식초 닭탕.
사과식초 하자, 사과식초. 오, 닭탕.
닭탕이 닭탕이
까나리 액젓 어때? 까나리 액젓 어때?
까나리 액. 정말 솔직한 분께서 식초 닭탕 싫어 라고 하셨어요.
싫어요.
알겠습니다.
다이너마이트.
어떠한 사위분께서 위로가 필요하대요.
다이너마이트.
안아줄게요.
영재 백숙 어떻냐는데요?
좋다.
여기 어때? 토마토.
좋아요, 좋은데.
사실 강아지운 할까 하다가 너무 좋다.
Oh my god. 저희 한번 단체로 보여드릴까요? 난 너를
너무 어떻게 알았지?
티라미수 케 어저께요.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영재 핸드마이크 어떻게 한 거야? 와 진짜 멋있다.
그런 댓글은 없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는데요.
라고 제 마음속에 제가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때 그래서 얘기 안 하고 나중에 얘기한 거야.
아 나중에 언제 깜짝 놀랐죠?
진짜 기가 막혀, 진짜 기가 막혀, 진짜.
일단 저희 칭찬 한번 받고 시작하죠.
왜?
칭찬해 주세요.
경민아 비니 벗어주라. 네, 벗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아니.
뿅.
진짜
나도.
하나 둘 셋. 벗어 진짜 벗어게요.
마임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사이분들 제가 왜 비니를 썼는지 아세요?
어제
어제 자기 전에 샴푸 안 했어. 저기 이쪽 색깔이랑 이쪽 색깔. 아 이런 거 아니야.
꽁꽁 싸맨 이유가 다 있습니다.
샴푸 안 했어.
기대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침 머리 안 감아서 그래요.
맞아요. 제가 귀 아고 또 목 관리를 잘 못했나 봐요.
아니에요. 그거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네, 잘못이 맞긴 해요. 아니죠, 잘못이 형 잘못이 아니지.
내가 이따 사진 찍어줄게. 여러분. 근무 중이셔서 부장님 벌써 종이 보고 계세요. 부장님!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부장님이 아니라 대표님이래.
대표님!
대표님!
안녕하세요.
Welcome!
You're 투어스.
잠만 잠만 잠만. 학원에서 몰 뻔한다고요? 에이.
선생님!
선생님!
Come on, come on!
선생님!
선생님!
나 삐끄적 삐끄적 거리거리고
맞아. 뛰면 같이 계속 뛰셔.
맞아요.
진짜.
그래서 경민이 그냥 이렇게 dive 하려 했잖아.
맞아요. 하려 했는데
나 안 날라갔어. 경민도 천사잖아.
네.
dive 하려서 내가 탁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맞아요. 그때 잡아가지고 맞아.
어 형 이렇게.
그래서 뭔가 좀 영재군 일어나세요.
네. 아! Oh my God! 아니 잠깐만, 사이분이 미국에 왜 1년 동안 있는 거야? 도대체 어디서 <laughs> 들어오신?
야, 그만큼 이제 우리가 많이 보고 싶다는 말.
그치.
야, 너 샤이분의 마음을 몰라주면 어떡해.
당연히 의도가 완벽한.
아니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어떻게 하셨어요? 또 저희 투어스의 또 다음 스케줄.
영재 너무해라고 하시네요.
English English English. 아 다리 지났어.
Nice!
Nice! Nice! Nice! Nice!
네, 오늘 이렇게 Weverse Live 잠깐 이렇게 켰는데 아니, 지금 다리가 지났어.
와 지금 이렇게 지금 다리 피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다리가
기가 막힌 라이브 진짜.
진짜 안 보고 진짜 안 보고 나가요.
영자 근데
자기들 또 좋은 모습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Weverse Live를 종료하기 전에 캡처 타임을 한번 이렇게 좀
다 같이
좋을까요?
뭉쳐서 이렇게 할까?
Free.
투어스 in LA 컨셉이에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누가 한번 묶어볼까요?
제가 할게요.
어 좋아, 한진이 Let's get it!
한진 let's get it!
잠깐만요.
예.
제가 할게요.
하세요. 하세요. Let's go.
그럼 영재 정리해볼게요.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 24
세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자요.
달빛을 밝혀서 빛깔로.